건강이 최고의 자산이다라는 말 다들 공감하실 텐데요. 바쁜 일상 속에서 정작 가장 중요한 내 몸을 돌보는 데는 소홀하기 쉽습니다. 오늘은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에 대해서 이정규 메디체크 한국건강관리협회 경기도지부 본부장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건강하십니까? 오비에스 청취자 여러분. 예, 메디체크 한국건강관리협회 경기도지부 본부장 이정규입니다. 어, 건강한 하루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청취자분들이 아마 이 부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임상병리사로도 오랜 경력을 가지고 계신데, 예, 직업 자체가 이제 건강 관련 일을 하시잖아요.
예.
그럼 본인의 건강 관리는 <laughs> 과연 어떻게 하실 것인가?
예.
네.
아, 사실 저도 어, 바쁜 일정에 건강관리가 쉽지는 않습니다. 예, 그래서 건강관리 관련한 일을 하다 보니까 예, 건강관리에 신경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예, 그렇게 건강 습관을 잘 유지한 덕분인지 예, 코로나 시기에도 한 번 감염 없이 건강하게 잘 지내왔고요. 예, 아직 병원이나 약물의 도움 없이 건강하게 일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아내한테도 예, 그리고 또 동료들에게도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어, 꾸준히 하시는 운동도 왠지 저기 체구를 뵈니까 제가 이제 앞, 앞서 들어서 악수를 해보면 대충 이제 느낌이 있거든요.
예.
운동을 좀 챙겨 하실 것 같은데.
예, 운동은 좀 생활화가 돼서요.
어떤 운동들을 하시는지.
어, 주로 이제 유산소 운동으로 한 시간 정도 걷기, 뛰기를 하고 있거든요.
와. 음.
예, 그리고 이제 집안에서 에, 노젓기, 그러니까 근력 운동으로 한 이백 회 정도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노젓기요?
예, 예.
혹시 그 장비를 그, 아, 기계를 가, 이거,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헬스 기구로, 예. 그래서 집안에, 예, 예.
전신 운동인데.
그게 아주 뭐 전신 내 그 근력 운동으로는 가장 좋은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우와.
예.
아니, 그럼 가족들이 음, 다 합니까?
예.
혼자 하십니까?
예, 그, 그 집사람하고 같이, 예, 뭐 걷기, 뛰기는 같이 하고요.
네. 예.
예, 주로 이제 주말에, 예, 집사람하고는 이제 같이 이제 텃밭을 가꾸거나, 아, 그럼 아니면 이제, 어, 캠핑장, 예, 그 저희 자연 휴양림에 이제 캠핑을 이제 좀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그래서 전국적으로, 어, 이 자연 휴양림 도장 깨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야, 대단하십니다.
네.
그렇다면은 왠지 담배도 안 피우실 것 같고 술도 잘 안 하실 것 같고 어떻습니까?
<laughs> 근데 뭐 업무를 하다 보니까 대인관계로 해서 술자리가 없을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어, 어.
예, 저도 뭐 건강 관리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제 소홀하지만, 예, 반대급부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보상을 하려고 운동을 생활화해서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어, 바야흐로 이제 건강검진의 시즌인데 정기적으로 잘 받고 계시죠?
네. 예, 잘 받고 있습니다.
네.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이 년에 한 번씩, 예, 국가건강검진 시기에 맞춰서, 예, 종합검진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예, 또 저도 뭐 건강검진 결과가 한 세네 가지 정도, 세네 가지 정도 이상 소견이 있어서 그러니까 해당 항목에 대해서 주기적으로 체크하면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제가 듣기로는 그 운동만 잘하시는 게 아니고 어, 노래도 잘하신다고 <laughs> 들었는데 강변가요제?
예.
예.
예, 강변가요제도 도전을 했었고요.
오.
아, 팔십오 년도 대학가요제에도 도전을 했었습니다.
이야. 그러면 좋아하시는 노래 한 곡만 한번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준비가 되면 중간에 한번 노래도 들려드릴 텐데. 어,
어, 제가 좀 이제, 어, 오랫동안 노래를 가사를 좀 이제 많이 좀 잃어버렸거든요.
네.
아, 이제 김광석 씨 노래를 좋아하는데요.
예.
어, 사랑했지만 한번 들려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네.
<laughs> 예.
저희가 어, 준비가 되면은 중간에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본격적인 얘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 세 시대 얘기를 들은 것이 이제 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백이십 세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 요 근래에 태어나는 아기들은 뭐 이백 살, 이백 살을 살 수도 있다.
예.
야, 이게 이제 꿈 같은 얘기들이 현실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건강하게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도 많은 분들이 잊지 않고 있는데 질병을 치료하는 것보다 중요한 예방과 관리 전해주시죠.
예. 예. 아, 맞습니다. 어, 이제 단순히 병이 생기면 치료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예, 건강을 미리 관리하고 예방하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예, 건강 수명을 연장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 건강 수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예, 전문적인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좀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어, 저희와 같이 그 예방의학 중심으로 운영을 하는 그 검진 기관들은 어, 국가 건강검진을 비롯해서 기업 검진과 에, 개인별 건강 특성에 따른 에, 맞춤형 건강검진으로 에, 경기도민들의 건강 상태를 조기에 점검하고 또 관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 또한 에, 단순히 검진만 하는 곳이 아니라 에, 검진 결과를 기반으로 예, 건강 상담과 사후관리까지 함께 실천하고 있습니다. 에, 건강검진의 가장 큰 의미는 본인의 건강 특성을 잘 이해하는 것인데요. 에, 검진 후에 유소견 결과에 따라서 본인만의 건강관리 플랜을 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어, 아마도 그 엑스세대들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저희 이제 초등학교 때 아, 학교에서 이제 건강검진 비슷한 걸 이제 했던 것 같은데 당시에 꼭, 어, 채변 봉투란 걸 전날에 <laughs> 나눠주고 거기에 이제 변을 조금 담아갖고 내던 그런 기억인데 요즘에는 아마 없어졌을 텐데 그 이유가 그 이전으로 한참 거슬러 올라가면 우리나라의 건강검진 역사와 궤를 같이 하는데 기생충 박멸을 위해서 처음 시작됐다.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예. 저희 메디체크가 천구백육십사 년도에 설립될 당시에 우리나라 기생충 감염률이 약 팔십 퍼센트 정도가 됐었습니다.
와.
예, 전국적으로 아주 사회적으로 심각한 문제였죠.
음, 예.
예, 그래서 이제 저희, 어, 기생충 박멸협회가 어, 설립되면서 예, 기생충으로 고통받는 예, 국민을 지키겠다는 그런 일념으로 시작이 됐었고요.
어, 육십사 년도에 시작을 하면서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오 년도에 기생충 감염률이 영 점 이 퍼센트로 감소가 됐습니다.
음.
아, 그 이 성과는 세계적으로 유례를 찾아볼 수가 없고요. 에, 저희 대한민국이 기생충 박멸에 성공 신화를 창조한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후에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이 되면서 예, 만성 질환이라든지 비형 간염 그리고 암 등이 증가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 이 부분에 대한 예방과 관리가 필요했고요. 예, 또 건강검진이라는 이런 부분을 또 필요성을 인식하게 되면서 질병 치료에서 사전 예방 및 관리 중심으로의 패러다임이 변화가 됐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과 같은 아이티와 에이아이 기술이 접목된 첨단 검진이 가능해지게 됐습니다.
네. 뭐 이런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만 요즘 어린 친구들은 이제 기생충하면 어, 패러사이트 영화 기생충을 <laughs> 기억할 텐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년에 한 번 정도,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기생충약을 꼭 복용해야 된다.
예.
이런 것도 여러분들 꼭 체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예.
자, 경기도민들은 그럼 건강검진을 얼마나 잘 받고 있는지 구체적인 수치를 통해서 좀 전해주시죠.
예. 예, 저희마다도 연간 약 이십일만 명 정도 각종 암이라든지 뇌질환, 심장질환, 그 인지기능, 예방접종, 건강실천 생-, 어, 생활 이런 부분들을 건강증진 프로그램이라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어, 국가건강검진의 경우에 전국적으로 대상자가 약 이천삼백만 명 정도가 됩니다. 어, 그 무더운 여름이 길었던 탓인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 시월 이십일 현재 일반 건강검진은 사십이 퍼센트, 예, 암검진 수검률은 오십일 퍼센트 정도로 예, 전년도에 칠십오 점 이 퍼센트와 육십 점 이 퍼센트에 대비해서 매우 저조한, 어, 사-, 실적입니다.
네.
아, 그래서 요즘 날씨가 좀 쌀쌀해지기 시작을 했죠. 에, 그러면서 좀 독감 예방, 예방 접종에 대한 그런 부분도 좀 필요하고요. 아, 그래서 이 건강검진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건강을 좀 챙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올해 대상자는 홀수년도 출생자하고 그러니까 비사무직 근로자가 대상이 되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좀 꼭 좀 챙기기를 바라고요. 아, 그리고 말씀하신 그 취약계층에 대한 그런 부분들, 예, 이런 부분들은 좀 이 건강관리가 좀 참 쉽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저희도 저 전년도에 경기도 내에서 이제 무료 검진을 만 삼천여 명을 실시를 했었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공익기관으로서 예, 건강검진의 기회를 만들어주고 예, 건강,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하는 것이 저희가 해야 되는 그런, 예, 당연한 책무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도 대상자를, 대상자를 지속적으로 확대해서 그러니까 저희의 사회적 역할을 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 의료계에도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 도입이 화두입니다. 질병의 조기 발견율을 높이는 데 어떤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네.
요즘 에이아이는 그 의료 현장에서 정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 흉부 촬영이나 유방 촬영, 그다음에 내시경 영상 등의 그 에이아이 판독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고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사람이 놓기, 놓치기 쉬운 아주 미세한 병변들을 에이아이가 먼저 찾아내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이라든지 일반 질환들에 대해서 질병에 대한 조기 발견율이 크게 향상이 되었습니다.
네.
그 에이아이는 의사를 대신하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의사의 두 번째 눈이 되어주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음.
최근 건강검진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진단 및 판독에 대한 연구와 개발이 급속도로 진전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의사의 두 번째 눈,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아무리 기술이 발달되고 첨단 장비가 좋아지더라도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어, 판단을 내리고 치료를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의료진의 역량 아니겠습니까? 어, 어느 정도 이제 이 판독에 대한 신뢰를 건강을 지키는 데 활용할 수 있을지.
예, <clears throat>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에, 결국 검진자를 만나고 상담하는 건 사람이 하는 일이거든요.
예.
예, 아무리 좋은 장비가 있어도 예, 이 장비를 올바르게 다룰 줄 아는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 아, 그리고 검진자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는 건 결국은 의료진의 몫이기 때문이죠. 아, 그 검진을 받는 분들은 내 결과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또 앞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예, 이 부분을 알고 싶어 하죠. 예, 그래서 저희 의료진의 정확한 판독이 필요하고 예, 건강검진 결과와 건강관리 방법에 이해를 돕는다면은 예, 의료진과 상호 신뢰로 질환 치료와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얼마 전 재활용품 수집 어르신 또 아동복지시설 아이들을 위한 무료 검진도 실시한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공익활동에 이렇게 힘을 쏟는 이유는 어디 있으십니까?
예, 저희가 지난해 처음으로 장안구 내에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시를 했었거든요.
예.
에, 근데 이때 건강검진에서 두 분이 폐암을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에, 그러면서 이제 이 부분들의, 이분들에 대한 어떤 치료에 대한 부분들을 또 신경을 쓰게 됐고, 아, 그때 이제 수원 특례시하고 협조를 해서 치료까지 잘 연계를 해드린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을 계기로 해서 올해부터는 저희가 수원 특례시 전체로 확대해서 실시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재활용품을 수집하는 어르신들이라든지 예, 복지시설 아이들처럼 평소 건강을 돌보기 어려운 분들한테는 예, 더 각별한 관심이 좀 필요합니다.
음.
예, 그분들이 건강검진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고 또 필요한 치료나 관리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돕는 것, 예, 그것이 바로 저희가 해야 될 사회적 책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걷는 걷기 대회 건강 캠페인도 어, 여셨는데 현장에서 이렇게 도민들을 직접 만나시면서 느낀 기분 또 순간에 남 기억에 남는 순간들 에피소드 전해주시죠.
예, 어, 저희는 그 장애인 비장애인 걷기 대회를 비롯해서 복지관이나 지역 축제 현장, 그 도민들이 있는 곳이라면 직접 찾아가는 그런 건강 캠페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장에서 그 혈색소와 같이 간단한 건강 측정으로 상담을 통해서 도민들이 스스로 건강을 상태를 확인하고 또 관리할 수 있도록 돕고 있는데요. 아, 이외에도 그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펼치고 있습니다. 그 얼마 전 직원들과 함께 화성 행궁 일대에서 플로깅 정화 활동을 참여했었는데요.
네.
한 상인분이 요즘 거리가 훨씬 깨끗해졌다고 건강뿐 아니라 환경까지 챙겨주셔서 감사하다고 하시더군요. 지역 사회와 함께 한다는 기분, 참 기분 좋았습니다.
예. 자, 이제 청취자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좀 저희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전문가로서 우리 청취자들이 건강을 위해서 일상에서 꼭 지켜야 할 것들 세 가지만 딱 꼽아주신다면요.
예, 누구나 자신만의 건강관리 방법을 실천하고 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자신의 건강 특성을 바로 아는 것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자신의 건강 특성을 바로 알면은 내 건강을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올바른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영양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식습관은 기본이고요. 건강 특성에 맞게 몸에 좋은 것과 나쁜 것을 잘 가려 드셔서 몸의 항상성이 유지되도록 식습관을 유지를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자신의 건강 특성을 반영한 도움이 되는 운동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결정하시기를 권장을 합니다. 그날의 식습관을 반영해서 필요한 강도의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적절하게 반영해서 조절해서 실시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예. 어, 영양관리 그리고 운동 필요하죠. 그렇지만 이제 나이가 들수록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하고 우선순위가 돼야 될 것은 저도 어, 정기적인 건강검진인 것 같습니다. 건강할 때 봐라 이렇게 얘기하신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건강검진은 건강할 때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안타깝지만 보통 증상이 느끼실 때 병원을 찾게 되는데요. 예, 그때는 본인 스스로 관리할 수 있는 범주를 벗어난 때고 또 의료의 도움을 받아야만 하는 상황이 됩니다. 예, 곧 연말이 다가오면 검진자 쏠림 현상으로 예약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서두르셔서 가까운 검진기관에 예약하시고 조기 발견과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실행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음, 예.
그 의대생 증후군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뭐 티비에서 무슨 어디에 관련된 질환을 보면은 증상들 이렇게 얘기하면 어 저거 난데?
네.
뭐 이러면서 다음 날은 또 어 저건 안 돼 이러면서 과도하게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 의심을 가지는 부분도 이건 또 좀 과하기 때문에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불필요한 검사, 건강검진에서도 어, 지출이 쓸데없이 나가거나 또 방사선 노출을 과도하게 하거나 이런 우려의 시각도 있습니다.
예. 예. 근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예, 그 건강검진이라고 하면 우선 검진 비용이 먼저 고민이 되죠. 예, 그러니까 종합검진을 하시면 물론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장점도 있겠지만 그 비용 부담 때문에 선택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음.
예, 종합검진은 삼, 사 년 주기로 한 번 정도 권장드리고요. 그 씨티와 같이 그 방사선 노출로 인해서, 어, 폐에 대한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예, 방사선 피폭을 최소화하려면은, 예, 저선량 장비 선택도 중요합니다. 예. 또한 그러니까 연령이나 가족력, 그 생활 습관 등에 따라서 건강검진 시에 꼭 필요한 부위 한 곳 정도만 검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또 과잉검진을 줄이기 위해서 국가건강검진 시기에 맞춰, 예, 본인의 건강 특성에 맞게 또 필요한 부분만 추가적으로 실시한다면은 안전하면서도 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예. 어, 직장인인 저는 이제 한 오월쯤에 회사에서 하는 것 같은데 하고 나면 또 이제 가을쯤 연말쯤 되면은 그 건강검진 했던 병원에서 전화를 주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혈압이 고혈압은 아닌데 한 백이십에서 백삼십 사이 정도? 그래서 고혈압으로 갈 수 있으니까 관리하시냐, 어, 최근에 혈압 언제 쟀냐, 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굉장히 고마운 일인데 검진 그 자체보다는 그 이후에 사후 관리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반증이겠죠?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검진 후에는 이제 본인의 이상 소견을 충분히 이해하고 또 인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따라서 예, 충분한 설명과 관리에 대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사후 관리는 보통 사 단계로 구분해서 실시를 하는데요. 그 일 단계는 암이라든지 뇌 심혈관 질환 등 즉시 조치가 필요한 그런 중증 질환 그룹으로 예, 전국 대학병원 또는 전문병원을 본인의 선택에 따라 그러니까 빠른 예약 서비스로 최단 기간 내에 예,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연계를 해야 하고요. 그러니까 이 단계는 그러니까 고혈압, 당뇨 등의 일반 질환 그룹으로 예, 처방 또는 이 차 정밀검사로 정확한 진단을 돕고 그리고 질환 치료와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예, 삼 단계는 당뇨 전 단계처럼 예, 질병으로 진행되기 쉬운 관찰 대상 그룹으로 예, 주기적으로 또 수치나 형태의 변화에 대한 관찰로 예, 상태를 비교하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하고요. 예, 사 단계는 정상자 그룹으로 운동과 영양관리 등 생활습관 개선과 아, 건강 증진을 위한 정보를 제공하고 아, 건강이 유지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아, 건강할 수 있게 사후관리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음, 예. 지난주에 이제 친한 친구의 어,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셔서 오랜만에 예, 장례식장에서 예전 친구들이 다 어, 모였었는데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동창들 아, 그 자리에서 역시나 나이가 나이고 요즘에 추세가 추세인 만큼 건강한 삶에 대한 얘기들을 많이 나눴어요. 근데 놀랐던 게 저 빼고 다 당뇨 환자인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왜 이렇게 당뇨 환자가 많을까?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생활 습관의 문제가 아닐까 싶, 싶어요.
예. 예, 당뇨 같은 경우에는 뭐 질환에 대해서 얼마든지 관리 범위에서 생활 습관을 조절을 하게 되면은 예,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수치가 있습니다.
네. 음.
예, 근데 그 단계에서 좀 이제 좀 유의를 하고 본인이 생활 습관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아, 보통 뭐 약물에 의존하기 이전에는 크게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요. 결국에는 어, 운동과 영양관리와 더불어서 평소에 건강을 스스로가 챙기는 과정을 챙겨야 되겠습니다. 음. 자, 건강검진과 관련된 얘기 저희가 나누고 있었는데 에, 오히려 이제 검진을 받고 나서 병원을 가기가 좀 부담스럽고 두렵고 무섭고 그래서 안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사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실제로 그런 경우가 꽤 있습니다. 예, 그 검진 결과에 이상 소견이라는 말을 보면은 예, 검진한 것을 뭐 후회하는 분들도 다수 있습니다.
음.
예, 다음에 가야지 하면서 미루다가 예, 그 안타깝게도 초기 단계에서 충분히 관리될 수 있었던 소견이 악화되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예, 검진은 끝이 아니라 건강관리의 시작이라고 이해하시고 의사와 상담하면서 생활 습관을 조금씩 조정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사후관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검진 후에 이제 상담 결과를 통해서 내용이 이해가 됐다면은 어, 그와 관련한 궁금증들을 더 이제 병원에서 체크하고 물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예, 꾸준히 지속적으로 상담하면서 예, 관리를 하게 되면 충분히 개선되고 또 건강이 증진될 수 있으리라고 예, 자신합니다.
예. 음. 예. 오늘 뭐 건강관리와 관련된 다양한 부분의 이야기들을 여러- 정리해서 여러분께 전해드렸는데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이제 경기도민 청취자분들께 건강관리를 위해서 어, 이런 부분들은 꼭 좀 챙기시라 당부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어, 초고령화 사회로 접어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자산은 건강입니다. 예, 건강검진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예, 건강 백이십 세 시대에 건강수명 연장을 위해 예, 정기검진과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건강은 행복의 시작입니다. 예, 건강검진 꼭 받으십시오.
이제 건강관리 중요한 자산인 건강을 지키기 위한 필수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규 어, 본부장과 오늘 말씀 나눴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